안녕하세요. 개발하는 정대리입니다. 오늘도 빡코딩하고 계신가요? 이번 시간에는 안드로이드 Compose staggered grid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vertical grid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column을 제가 바꿔볼게요. 이런 식으로 3개, 4개 이런 식으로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new project를 하나 해주세요. 자, 그리고 empty compose activity를 열어줄게요. 그런 다음에 next를 해주십니다. 그 다음 제가 뭐 compose staggered grid라고 할게요. Grid tutorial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finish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열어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GitHub gist 자 걸어두도록 할게요. 이걸 일단은 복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요거를 네, 요거는 링크를 고정 댓글이나 아니면 영상 하단 설명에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복사를 하세요. 복사하시고 붙여 넣습니다. 여기서 마우스 우클릭해서 new Kotlin 파일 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staggered grid라고 할게요. Grid layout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붙여 넣으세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import를 시켜줍니다. Modifier랑 전부 다 Compose UI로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요 소스는요, 제가 그 gist 설명에도 걸어 놨는데요. 여기 한번 눌러 볼게요. 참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Medium 블로그 글을 보고 제가 조금 수정한 거예요. 이분이 이렇게 staggered grid를 구현하셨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 설명이 잘 나와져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소스를 제가 조금 수정을 했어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분 소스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Code here. 여기서 앱의 소스에 main에 그쵸, staggered vertical grid 여기로 가져올게요. 여기 보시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그 max column width, 지금 보시면 요 아이템 하나에 대한 max column을 계산을 넣었어요. 그런데 저는 요거 보고 이거를 그냥 개수만 넣으면 되겠다 싶어서 제가 좀 바꿨습니다. 그래서 column count를 그쵸, column이 몇 개인지 number of column이겠죠. 그래서 column count를 넣어서요. Column count 개수에 따라서 계산을 하도록 해놨어요. 이 staggered vertical grid layout의 로직의 핵심은 뭐냐면 가장 짧은 column을 계산하는 거예요. 그래서 짧은 column을 계산하게끔 이런 로직이 되어져 있고 이거를 토대로 이제 staggered grid를 만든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그 레이아웃 관련 설명은 제가 옛날에 요거 레이아웃 관련해서 좀 더 공부하고 싶으신 분은 그 정대리 채널에 보시면 codelab이라고 검색하시면 Compose UI 3일차 요 영상이 있거든요. 이걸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제가 그 Flexible이랑 이런 거를 좀 자세하게 설명해 놨기 때문에 요걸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도 제가 staggered vertical grid에 대해서 살짝 설명을 하긴 했는데요. 일단 main activity로 와서 여기서 만들어 볼게요. 자, 일단은 제가 이쪽에다가 그 greeting 말고 하나 더 만들게요. 여기다가 composable로 fun에서 이름을 만들겠습니다. 요거는 그 non lazy거든요. 요거는 제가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왜 이렇게 얘기를 하는지. non lazy staggered vertical grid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staggered vertical grid 볼게요. 제가 그 매개 변수로 이렇게 column count를 두 개를 받는다라고 해놨어요. 그리고 기본값으로 2를, 그쵸, 두 개를 받도록 해놨고요. 그럼 요거를 modifier도 외부에서 넘겨서 받도록 처리를 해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만들었던 staggered vertical grid를 이렇게 넣고요. 그런 다음에 제가 modifier로 조금 패딩을 좀 줘볼까요? 제가 modifier로 modifier padding 한 4dp 정도로 줄게요. 그리고 안에다 집어넣을게요. 안에는 제가 100개씩 넣어 볼 거예요. 그래서 100개만큼 for each로 돌리겠습니다. 그러면 아이템이 하나 들어오겠죠. 그 a number가 되겠죠. A number를 받아서 제가 간단한 카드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Kotlin random text 가져오기라고 제가 gist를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요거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도 제가 영상 설명이나 링크에 걸어 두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거 그대로 복사하셔가지고 여기 아래쪽에다 그냥 넣을까요? 붙여 넣으시고 그럼 get random text만 하면 되거든요. Kotlin random으로 해주시고 그리고 하나 더 추가해 주셔야 되는 게 정대리 gist에서 제가 랜덤 색깔 가져오는 거를 제가 또 추가를 해놨어요. 그거를 가져와 볼게요. 자, 랜덤 칼라 가져오기 요거를 그대로 복사하십니다. 그래서 바로 붙여 넣을게요. 요것도 그냥 대충 아무 데다가 붙여 넣을게요. 그래서 import 해주시고, 그렇죠? 랜덤 칼라를 가져오게끔 또 설정할게요.
그런 다음에 지금 이 100개씩 가져오게끔 했잖아요. 이렇게 안 가져오고 제가 그 random text를 가져오게끔 할게요. 그래서 random text라고 하고 이렇게 random string list로 가져오겠습니다. 한 100개 정도 가져오고요. 이 random list를 넣고 for each를 돌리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Random text가 있죠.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그냥 카드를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카드 말고 제가 아이템을 담을 수 있는 걸 하나 만들게요. Composable 해서 제가 fun에서 text card라고 하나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습관적으로 modifier를 이렇게 넣어주면 좋아요. 일단 기본값으로 빈 걸 넣어주고 외부에서도 넣어서 선택할 수 있도록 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텍스트는 string입니다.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카드로 대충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제 modifier는 modifier 웹에서 받은 거에서 자, fill max width로 일단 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패딩은 한 4dp 정도로 줄게요. 그런 다음에 이제 카드에 대한 background color 제가 넣을 건데요. 자, background color를 제가 아까 extension으로 추가한 card random 넣는 겁니다. 칼라의 랜덤을 넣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리고 그냥 텍스트를 넣으면 될 것 같아요. 텍스트는 밖에서 매개 변수로 들어온 텍스트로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modifier로 한 패딩 조금 줄게요. 패딩 16dp 정도 주겠습니다. 자, 이런 텍스트 카드를 여기다가 넣는 거예요. 텍스트 카드 넣고 Random text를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텍스트는 이거다. 자, 일단 이렇게 만드시고요. 그런 다음에 저희는 그 lazy column에다가 넣을 거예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얘를 지금 여기서 non lazy staggered에서 lazy column 안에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에다가 이렇게 넣는 거예요. 얘 자체를 넣어 버릴게요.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non lazy staggered vertical grid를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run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고 run을 하시면 이렇게, 그쵸, staggered grid가 생긴 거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이거를 지금 디폴트가 지금 두 개로 해놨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여기서 column count를 한 4로 바꿔볼게요. 이렇게 4로 바꾸시면 이렇게 4개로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끝으로 가면은 요거 자체가 그 남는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남는 애들은 이런 식으로 되고 맨 긴 애만 이런 식으로 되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요거에 단점이 있습니다. 이거 전에 제가 column 수 바꾸는 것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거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를 non lazy staggered vertical grid 여기서 이렇게 해볼까요? 여기서 제가 카운트를 column count 얘를 mutable state에서 int로 바뀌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column count를 여기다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column count value. 자, 이렇게 해주시고 그런 다음에 여기서 이제 row로 넣으면 될 것 같거든요. column 넣은 다음에 row로 해서 넣도록 할게요. 그리고 얘는 여기다 아래쪽에 넣어야겠죠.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하면 될 것 같아요. column count는 remember mutable state of 해서 기본적으로 2로 하겠습니다. 모두 import 시켜주시고요. 그럼 column count 얘 자체가 어차피 mutable state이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넣으면 되는 거죠. 그거는 제가 뭘 하려고 하냐면은 여기서 버튼을 둬서 버튼을 누르면 바꾸는 식으로 하려고 해요. 요거도 그 minimum이랑 maximum 한 개를 제가 둘게요. 그래서 companion object로 const val로 min count랑 그 const val max count를 제가 주겠습니다. 이건 한 5개 정도 할게요. 그런 다음에 제가 여기서 버튼을 둬서 해보도록 할게요. 버튼 만약에 column count value가 min count보다 작으면 그때는 return을 시킬게요. 제가 요거 얘기했죠. 그 조건들을 여기서 return을 시켜버리는 게 편하다고 제가 얘기를 했었죠. 그 아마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count value는 count value 마이너스 1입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는 빼는 거죠. 여기는 빼기를 해볼게요. 여기는 제 폰트 사이즈는 한 20 sp 정도 주고요. 글자는 제가 뭐라고 했죠? 글자는 sp로 하는 게 좋다고 했죠. 그래서 그 빼기랑 더하기랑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여기는 더하기. 그리고 min count가 아니라 max count로 해주고요. 얘보다 크면 안 된다 해서 max count 0 base니까 마이너스 1로 제가 해줄게요. 그 다음에 요건 더하기.
이런 식으로 하고 가운데는 제가 텍스트를 하나 두도록 하겠습니다. 텍스트로, 그쵸? 텍스트로 이렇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column count의 value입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요것도 폰트 사이즈 좀 줄게요. 자, 이렇게 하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제가 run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렇게 됐죠. 그래서 마이너스 하면 이렇게 column count가 변경이 되는 거 보이시죠? 아, 더하기 눌렀을 때 제가 잘못한 것 같네요. 더하기 눌렀을 때는 다시 한번 run 해볼게요. 잘 적용이 안 된 것 같네요. 자, 이런 식으로 되는 거 보실 수가 있죠. 카운트 요거 조금 키워볼까요? 그 row에서 만약에 여러분이 modifier로 확 밀고 싶다 그러면 modifier fill max width를 해주면 되고요. 그리고 아마 중간에가 그 붕 뜰 거예요. 그래서 arrange를 맞춰줘야 되는데 그럴 때는 vertical alignment center vertical로 해주시면 되고 각각 아이템들이 그 크기를 딱 지정을 시켜주고 싶으시면, 꽉꽉 채우고 싶으시면 여기 이만큼 꽉꽉 채우고 싶으시면 이게 가중치를 쓰면 되거든요. 그래서 modifier weight를 1씩 주면 돼요. 그러면 아, 얘도 1이고 얘도 1이고 얘도 1이구나 그렇게 돼서 이렇게 전부 다 이제 weight 1을 주시면 세 개가 전부 균등하게 가중치가 들어가서 하나, 둘, 셋 이렇게 균등하게 될 거예요. 요거처럼. 자, 그리고 text alignment도 제가 바꿀게요. text alignment는 text align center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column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Column. 이렇게 해서 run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두 개가 됐죠. 더하기 누르면 이런 식으로 개수가 되는 거 볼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요거의 단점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staggered grid는 잘 구현이 됐는데 단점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지금 만약에 데이터가 많았을 때는 요거에 지금 lazy가 되진 않아요. 그러니까 메모리를 지금 100개거든요. 지금 보시면 제가 이 랜덤 텍스트를 100개 했잖아요. 그래서 100개가 여기에 메모리에 올라가져 있는 거예요. 그게 단점입니다, 지금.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런 걸 했을 때 그 메모리를 재활용하는 lazy로 우리가 가져가야 되는데 그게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구현 방식은 그게 단점이에요. 그래서 지금 lazy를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우리는 지금 랜덤 칼라를 가져오게 했잖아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아래로 스크롤 했을 때는 위에 부분이 메모리가 할당이 해제되기 때문에 색깔이 변경돼야 되거든요. 이렇게 다시 왔을 때. 근데 그러지 않는다는 거는 이 지금 100개짜리가 전부 다 메모리에 올라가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소개시켜 드릴 방법이 요거 말고 하나 더 있어요. 그걸 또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이분이 만드신 오픈소스예요. 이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제가 링크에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Lazy staggered grid라고 만드신 게 있어요. 요거를 한번 적용을 시켜 볼까요? Non lazy staggered vertical grid였잖아요. 요거 그대로 복사할게요. 복사해서 여기다가 붙여놓고 이름만 바꾸겠습니다. 제가 my lazy staggered vertical grid라고 하나 만들게요. 그리고 column count를 일단 받는 거로 처리를 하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의 그쵸, lazy staggered grid를 보겠습니다. 메인에 가서 요거를 그대로 가져와 볼게요. 이거를 복사를 해서 lazy staggered grid라고 하나 만들게요. New Kotlin class lazy staggered grid 붙여 넣으시고 전부 다 import를 하겠습니다. Compose로 전부 다 import 해주시면 돼요. 자, 요거 보시면 이분은 어떻게 하셨냐면 일단 lazy list state를 여러 개를 가지고 있어요. 그 말은 뭘까요? 그렇죠. 우리가 결국에는 이 staggered grid가 하나, 둘, 셋 이렇게 column이 여러 개로 생성이 되잖아요. Column 개수만큼 각각 한 줄 한 줄이 lazy column으로 구성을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식으로 만드신 거거든요. 그래서 lazy list를 배열로 가지고 있고 그런 다음에 그러기 때문에 박스에 이 row 자체가, 그쵸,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아이템들이 lazy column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렇죠. 그래서 그리고 lazy list staggered scope를 따로 만드셔가지고 요거로 이렇게 배치를 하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 그쵸. Composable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요거도 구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이분이 만드신 거 example을 보면서 해보도록 할게요. 자, example에 이렇게 만들었다고 되어 있죠. 이걸 그대로 복사해서 저희 쪽에 가져옵니다. 그런 다음에 우리가 신경 써야 될 건 뭐죠? 그쵸? Column count가 외부에서 넘어오잖아요. 그 column count에 얘는 지금 mutable state이기 때문에 value로 해주면 되고 그런 다음에 aspect ratio 요건 따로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background color는 우리가 칼라를 랜덤으로 만드는 거 미리 만들었기 때문에 color random color companion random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aspect ratio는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어차피 저희는 text color card를 따로 만들었잖아요. 그 text card를 여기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text card를 넣고, 근데 지금 보면은 여기서는 여기에서 아이템을 가져오잖아요. 근데 우리는 random text가 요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넣고 얘가 지금 random text를 넣으면 돼요. 얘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my lazy staggered vertical grid를 제가 이쪽에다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column count만 넣으면 돼요.
그렇죠? 이렇게 해서 한번 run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build Gradle의 버전을 제가 버전을 1.2.0 알파 04로 바꿨기 때문에 여기에 맞는 세팅을 좀 해줄게요. 이거를 알파 말고요. RC 03으로 하고 그리고 코틀린 버전은 1.7.1.1로 해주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아래쪽에 이 버전, 안드로이드 버전 1.70으로 해줄게요. 그리고 sync now 한번 해주시고요. build Gradle에서 저희 compiler extension 요게 1.2.0으로 해줄게요. 이렇게 하고 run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구성이 된 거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제가 column 수 늘려볼까요? 자, 그런데 좀 다른 점이 보이시나요? 그쵸. 지금 얘 각각이 lazy column을 했기 때문에 얘네들이 딱 맞아서 단독적으로 움직이거든요. 지금 보시면. 그쵸. 이런 버그가 있습니다. 요게 있어서 일단 제가 찾아봤을 때는 staggered grid가 요 두 가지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제가 요거는 lazy이기 때문에 지금 색깔 보세요. 지금 여기 녹색이죠. 녹색인데 제가 다시 올리면 색이 변경이 된 거 보이시죠? 그 말은 뭐냐면 즉 그 re-rendering 된다는 뜻이거든요. 메모리에서 날라갔다가 다시 생성이 된다라는 뜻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기존에 non lazy staggered vertical grid를 했을 때는 제대로 구현은 되지만 메모리에 다 올라가 있다는 점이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lazy staggered vertical grid는 이제 메모리 재사용은 되지만 이런 식으로 각각이 lazy column이라서 이렇게 안 맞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 조금 요게 보완이 된 거를 찾으면은 제가 뭐 개발하거나 보완이 된 거를 찾게 되면은 여러분한테 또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lazy staggered vertical grid는 이렇게 구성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lazy staggered grid에 대해서 알아본 시간 가져보았는데요. 이제 여러분 궁금하신 게 있거나 아니면 이런 것 좀 다뤄주세요 한 게 있으면 댓글에 많이 달아주세요. 그러면 정대리가 보고 영상으로 다루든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들으신다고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에 정대리는 조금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